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력하는 오케어TV입니다. 24년도 벌써 반환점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이 시점에서 벌써부터 2025년 기초연금이 얼마나 나올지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25년 기초연금이 얼마나 인상될지 예상해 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현재 기준 연금 수급 자격 조건은 대한민국 국적 기준 소득 인정액 하위 70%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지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득 인정액 하위 70% 기준이 완화되면서 2014년 기초연금을 최초 시행했을 때보다 많은 어르신들이 기초연금 혜택을 받고 계십니다. 기초연금 재정 목적은 저소득 어르신들에게 정부 차원에서 지원을 하여 노후 보장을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소득자산 기준으로 저소득층이 아닌 어르신들 또한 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는 나이가 들어 일자리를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기초연금을 모든 어르신들에게 차등 없이 지급해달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많은 어르신분들의 관심사이신 기초연금의 인상금액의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기초연금은 소비자물가지수 년 평균 상승률을 기준으로 인상률이 결정됩니다. 24년 월 수령금액은 단독가구 33만 4천원, 부부가구 53만 4,400원이었습니다. 이는 23년 소비자 물가지수 연평균 상승률 3.6%를 반영해 금액 인상이 결정된 것입니다. 참조로 23년은 22년 소비자 물가지수 연평균 상승률 5.1%를 반영하여 금액이 결정되었습니다. 근본 인상률은 기초연금뿐 아니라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인상률을 물가지수를 반영하는 이유는 물가 상승분만큼의 화폐가치 하락을 보존하여 연금을 받으시는 분들의 소득을 최대한 보존해드리기 위함입니다. 얼마 전 발표된 7월 소비자 물가 인상률은 2.6%로 6월 대비 다소 상승하였습니다. 참조로 소비자 물가 인상률은 1월 2.8%, 2월과 3월은 3.1%, 4월 2.9%, 5월 2.7%, 6월 2.4%, 7월이 2.6%의 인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반기 이런 추세를 지속할 경우 올해 소비자 물가 인상률은 2.6% 전후로 예상됩니다. 25년 월 수령 금액은 단독 가구 기준 34만 원, 부부 가구 기준 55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참조로 지금까지 통계에 집계된 소비자 물가 인상률의 평균값은 2.5% 내외이며 24년은 전체 평균에 부합하는 수준의 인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월별 데이터가 더 쌓인다면 25년 연금 인상액 예상액이 좀 더 정확해질 것입니다. 일부에서는 현 대통령 재임 기간 내 40만 원으로 인상한다는 이야기가 있지만 현 소비자 물가지수 인상률을 감안할 때 쉽지 않으며 연금의 인상률은 다른 모든 연금 인상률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 현실적으로 급격한 인상을 적용하기 어렵습니다. 혹자는 24년 대비 단독 가구 기준 월 1만 원 정도밖에서 인상되지 않는 것입니다. 요즘 밖에서 밥 한 끼 사 먹으려면 10,000원으로도 쉽지 않은 상황인데 단순 통계 물가 인상률만 반영한 인상액이 현실적이지 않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커피 가격도 오르고 기름값도 오르는데 내 연금 인상액만 더딘 것 같습니다. 정부에서 어르신들의 생활 안정을 위한 물가 관리에 대해 더 세심한 배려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향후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되면 다시 한번 정리해 공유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추가로 기초연금 관련 구독자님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을 모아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은행 계좌에 현금이 많다면 조금씩 인출 후에 기초연금 신청하면 받을 수 있나요? 이 경우 은행에서 현금을 찾은 경우에도 기록이 남기 때문에 만약 조사하다가 현금의 빈번한 입출 내역이 의심될 경우 소명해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소명되지 않으면 기초연금 대상자에서 제외될 뿐 아니라 자식에게 상속했다는 것으로 간주되어 상속세까지 낼 수 있으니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 부부 중 한 사람만 만 65세가 되어 기초연금 받는 나이가 되면 어떻게 계산을 하나요? 부부 가구이신 경우 한 분만 기초연금 대상자가 되어도 부부 합산해서 계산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기초연금을 신청하기 전 자녀들의 통장에 나누어 입금을 했는데 그래도 괜찮을까요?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 합법적 증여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 증여했을 경우는 나중에 증여세를 내야 하며 3개월 동안 계좌이체의 내역이 있다면 조사를 받을 수도 있으니 주의하여야 합니다. 네 번째, 기초연금 신청은 어디서 하나요? 국민연금공단 135번 보건복지부 번호 129번 또는 해당 지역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째, 자녀들이 용돈으로 매달 이체해주는데 소득으로 잡히나요? 이체를 하게 되면 소득은 아니지만 금융재산으로 잡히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현금으로 드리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여섯째, 자동차가 있는데 기초연금을 받는데 영향이 있나요? 정답은 3000cc 이상 또는 4천만 원 이상의 승용차가 해당됩니다. 자동차를 구매할 경우 소득 인정액이 100%로 반영되기 때문에 4천만 원짜리 신차 구매 시 소득이 4천만 원으로 책정되고 당연히 기초연금에서 제외됩니다. 신차 구입한 지 10년이 지났거나 중고차를 구매한 경우 중고차 시세를 기준으로 계산합니다. 한 줄 요약입니다. 7월 소비자 물가 인상률은 2.6%였으며 연간 평균 인상률은 2.6% 전후로 예상됩니다. 2025년 월 연금 수령액은 단독 가구 34만 원, 부부 가구 55만 원으로 추정됩니다. 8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참조로 소비자 물가지수 인상률은 기초연금뿐 아니라 국민연금, 공무원 연금 등을 포함해 포괄적으로 활용됩니다. 일부에서는 연금 인상액이 현실적이지 않다는 의견이 있으며 정부의 세심한 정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향후 물가지수 발표 후 더 정확한 정보를 공유할 예정입니다. 연금 인상의 적정성에 대해 여러분들의 댓글을 통한 의견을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의견을 수렴하여 영상 제작 시 적극적으로 반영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